예, 우리나라에 집중되고 있는 호우가, 아, 그 구름띠가 남하하고 있습니다. 에, 이 구름띠가 북상을 해서 사라져야 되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찬 공기가 남하해서 구름띠가 자꾸 그 올라가지를 못하고 남하를 합니다. 에, 이게 남하하면은 다시 또 뭉쳐서 어, 세력이 더 확장이 돼 가지고 올라옵니다. 그런데 에, 다행스럽게도 에, 태풍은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오지를 않고 있습니다. 이것이 태풍하고 어, 어, 합쳐지면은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주겠죠. 그런데 지금 아, 대만 남쪽, 아, 홍콩 남쪽에 에, 그 태풍이 형성되고 있는데 다행히 우리나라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에, 중국 남부로 어, 북상을 해서 사라질 걸로 예상됩니다. 에, 이 장마가 빨리 끝나야 되는데 에, 상당히 오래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니 집중호우 지역을 에, 미리 피하셔서 안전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